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어제도 지지라인 이어서 받쳐주며 상승으로 전환돼서 마감도 상승으로 잘 마무리됐습니다. 현재 김프가 오 퍼센트 정도 껴있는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아래 위로 흔들면서 왔다 갔다 하는 상태인데요. 사실상 이제 김프 해외 시세랑 국내 시세랑 차이 부분을 김프라고 하는데, 이 오 퍼센트의 차이가 올라갈 때 국내 코인은 좀 덜 올라가면서 해외만 상승 나와서 줄어드는, 갭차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해외 코인이 떨어질 때 국내 코인이 더 떨어지면서 갭차를 줄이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전체적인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는 하락 쪽으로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 흐름상 지지선은 받쳐주었으나 말씀드렸던 구간 안에서는 횡보하는 전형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한다고 무조건 탑승할 게 아니라 밑에 하방에 왔을 때 탑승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셔야 될 것 같고요. 세이코인 특별한 지금 변동성은 크게 없습니다. 고래들 움직임 흐름 봐도 따로 큰 움직임 변동성 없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횡보 구간 안에서 거래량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은데, 거래량도 현재 바이낸스가 이십삼 퍼센트로 굉장히 좋은 상태고 업비트 점점 줄어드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횡보 기간 동안에 세이코인의 국내 투자자들의 손실, 손절 부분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그 구간 동안 외국인 해외 거래소에서는 거래량을 늘리며 매집을 늘릴 거고, 결과적으로는 상승으로 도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보고 있는 큰 흐름의 그림은 말씀드렸던 구백 원 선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 라인 보셨을 때 삼백팔십 원에서 삼백이십 원 이 구간 안에 횡보 나올 거로 정확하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안에서 무분별한 매수와 매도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손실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받으셔서 도움 받으신 이후에 매수 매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렸던 고래 움직임이나 여러분들의 그 차트의 흐름, 그리고 횡보 구간을 혹시나 벗어나게 됐을 때의 방향성, 이런 부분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무료로 좀 도움 드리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시청하시고 수익 많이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정말로 도움 되셨다고 생각되시면은 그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